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신축 부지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진 구옥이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 내에 있어 임차 수요가 높습니다. 현재 건물은 만실 상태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일억 오천만 원대입니다. 본 건물은 현재 이백이 평, 약 육백육십구 점 구 제곱미터이며 설계상 연면적은 약 삼백육십구 평입니다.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설계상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 규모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주차는 구 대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본 건물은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테헤란로와 논현로를 통해 접근성이 우수하며 주변에는 지에스타워, 강남파이낸스센터, 한국은행 강남본부 등 주요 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. 대기업, 중소기업 등 다양한 클라이언트가 밀집된 지역입니다. 현재 임대 수익률은 이 점 삼 퍼센트이며 신축 개발 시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상가 및 사무실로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므로 임차 수요가 안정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장기 보유 시 지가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렌지에서는 고객님의 자금 상황에 맞는 최적의 금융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신축 개발에 따른 세금 혜택과 절세 전략에 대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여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본 매물은 신축 개발을 통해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실용성을 가미한 건축물 디자인 변경을 통해 자가 사옥 또는 임대 수익을 위한 다양한 활용 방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코너 부지로서 건폐율을 고려한 주차 타워 설계가 가능합니다. 매수와 동시에 명도 진행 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나 매도인의 협조를 통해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. 오렌지에서는 권리 분석, 실사, 계약 등 빌딩 매매 전 과정에 대한 전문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. 매물 장점으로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코너 부지라는 점과 임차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. 오렌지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매물을 확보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컨설팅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에 연락하셔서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시작하십시오.